그렇게 해놓고 원래는 요 옆에까지 인조잔디를 합니다. 지금 계획이. 그 인조잔디를 이용하면 요 스크린 연습장 꾸미기가 괜찮을 것 같아요. 우선 기분도 상큼하고. 그래서 도전을 해봤던 건데 우선 이십오 미터짜리로 길게 산 다음에요. 그 다음에 바닥을 깐 건데 뭐 오늘 영상이 좀 어수선할 수 있겠지만 요렇게 설치가 <laughs> 됐습니다. 아, 오늘 소개할 영상은요, 저는 스크린 시스템에 들어가는 자재나 그 스크린 골프 위주로 설명을 드리잖아요. 그 중에 인조 매트예요. 인조 매트, 타석 매트하고, 어, 디스플레이 하기 위해서 그 주변에 까는 인조 잔디지요. 어, 오늘은 인조 잔디를 하고 인조 매트는 저번에 한번 설명을 드렸어요. 그죠? 그리고 이제 저희가 하는 시스템은 총 네 가지입니다. 형님. 그거는 저희가 어떤 여러 가지 차원에서 지원을 많이 해드리기 때문에, 어, 카카오 골프하고요, SG골프하고 스윙팡이라는 시스템하고, 어, 그 다음에 스카이트랙은 밑에 전화번호가 달려 있으니까 거기에 상담을 하시면은, 어, 시스템을, 시스템에 대한 가격 등등 정보를 좀 얻으실 수 있습니다. 어, 오늘은, 어, 인조 잔디를 제가 바닥에 데코타일을 깔아 놨더니 소리도, 공이 떨어질 때 소리도 나고, 어, 그 다음에 자꾸 때가 묻어서 이번에 인조 잔디를 깔려고 합니다. 그 영상을 같이 올려드리려고 해요. 형님, 요거 인조 잔디는요, 어, 이게 각자 각자 사실 수 있지만 이게 한 번에 이렇게, 이게 이십오 미터예요. 이게 폭은 이 미터고요. 이 미터에 이십오 미터인데 요걸로 한 번에 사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요, 이게 굉장히 무겁습니다, 형님. 제 생각엔 이 미터에 십 미터 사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저는 이 미터에 이십오 미터를 샀는데요. 이게 육십 킬로그램예요. 그래서 무게가 들기가 무겁습니다. 그래서 이 미터에 십, 십 미터 정도짜리 사면은 되지 않을까 싶고, 요거 가격은요 삼십만 원 전후합니다. 요 현재 이 미터에, 어, 이십오 미터가. 그렇게 해서 염두에 두시면 되고, 요걸 저희가 바닥에 깔 거예요. 어떤 건지 뜯고 나서 설명을 한번 더 드릴게요. 어차피 이걸로 오늘 뭐, 어, 들어있는 거 이전 설치를 설명을 드려야 돼서 오늘 뜯으면서 설명드리고 위에서 시공하면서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바닥에 다른 걸 깔면은 차라리 가격이 더 들어갈 것 같아서 인조잔디를 까는 게 낫겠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인조잔디를 구매를 해본 거고요. 여기 가까이 와 보시면 현 요게 이제 인조잔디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따가 잘라서 저희가 갖고 올라갈 건데, 요거를 바닥에, 어, 바닥에 인, 인테리어로 시공을 하려고 해요. 얘는요, 요 미리수가, 요 미리수 갖고 따지는데 요게 뭐 십팔 밀리미터 있고 이십이 밀리미터 있고 다 틀리더라고요. 저희는 바닥에다가 인테리어용으로 할 거라서 십육에서 십팔짜리인가에 좀 싼 거 샀어요. 어, 그렇게 해서 요 인조잔디 까는 거, 바닥에 까는 거랑, 사실 이거를 나중에는 옆에도 요거를 그냥 붙여놓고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 옆에 인테리어는 옆에는 대부분의 메모리 폼이 들어가잖아요. 그렇게 해서 요 바닥이랑 벽도 시공을 한번 해보고 느낌이 어떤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좋은 소식은 회원님, 지금 메모리 폼 있잖아요. 앞에 하고 옆에 메모리 폼 가격이 굉장히 비싸더라고요. 하다 보니까. 그래서 한 삼분의 일이나 이분의 일 가격에 제가 <laughs> 지금 중국에서 저희 사무실 설치할 거를 수입을 하고 있습니다. 그 수입하면 메모리 폼도 가격이랑 정보를 제가 조금 드릴게요. 어쨌든 스크린 골프 안에, 어, 들어가는 자재라든지 어떤 내용들을 설명하는 게 저의 주 업무니까, 어떻게 보면 제 채널의 주 업무니까, 요거를 위에 지금 저희가 이동식 스크린 골프장을 옮겨 놨어요. 그래서, 어, 그 안에다가 설치하는 영상을 같이, 아, 찍어서 올려드릴게요. 자, 내용이 지금 비가 살짝 와서 조금 이따가 설명을 드릴게요. 저희가 삼천, 삼천사백칠십짜리가 하나가 필요하고요. 어, 잠깐만. 이걸 뒤로 저쪽으로 가. 아니, 아니, 이거, 이거 여기 좀 잡아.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어, 더 가. 삼천, 삼천사백칠십. 저거 봐봐, 잡아줘. 뒤에 더 가, 더. 오케이. 더 갖고 가. 이거 갖고 가. 더 가. 더, 오케이. 삼천사백칠십이. 어, 잠깐, 어, 됐어, 됐어. 오케이, 됐어. 삼천사백, 집어, 집어. 삼천사백육십이 두 개가 필요합니다. 두 개. 아, 요 가운데네. 삼천사백육십. 뒤에는 요 칼로 하면 되고요. 요 칼로 자르면 되고. <clears throat> 자, 저, 저쪽으로 가, 저쪽으로. 사, 요거를 뒤에 줄자 같이. 됐어, 됐어. 오케이. 이거 긴 막대기 뭐 없을까? 아니, 아니, 줘봐. 이쪽, 이쪽, 이렇게 봐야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어. 삼천사백육십으로 이거, 얘는요, 뒤에는 그냥 칼로 자르면 된다고. 좀 반듯하면 좋은데 나중에 코너를 묻으니까.
네, 요렇게 그냥 칼로 뒤에 플라스틱만 잘라내면 됩니다. 얘는 이렇게 됐어. 오케이, 됐어. 접어놔. 또 그리고 나서 백오십짜리가 천오백짜리가 하나가 필요합니다. 아. 자, 잡았어요. 됐어, 됐어. 아니, 괜찮아. 천오백짜리. 오케이. 어. 됐어. 어. 그리고 천오백짜리가, 자, 거기다가 대. 오케이. 이따가 사이즈는 왜 그랬는지 설명을 위에 올라가서 한번 해드릴게요. 아휴. 이게 긴 줄자를 갖고 오려고 다 못 준비해서. 음. 생각보다 재단은 어렵지가 않아서 칼로 그냥 쭉 잘, 원래 그라인더로 자르려고 했는데 뒤에 이거 좀 잡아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요 위에 좀, 어? 됐어. 요거 갖고 올라와야 돼. 어, 어, 내가 요거 갖고, 어, 어, 됐어, 멈. 아, 여기에 바닥에 보시면 저희가 데코 타일을 깔았었어요. 근데 데코 타일이 자꾸 때가 탑니다. 그래가지고 아예 그냥 이번에 뭐죠, 이거 이 그 인조잔디로 깔으려고 바닥을, 그 다음에 옆에도 인조잔디를 시도해 보려고 했는데요. 요거는 이제 좀 더 한번 경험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샘플로 느낌상 어떤지 인조잔디. 근데 중국에서 원래 이제 그 폼이 옵니다. 메모리 폼이. 그렇게 해서 그건 나고, 이 바닥에는 인조잔디가 가격 대비 가장 괜찮은 것 같아요. 요거 해서 뭐 아까 삼천사백육십 한 게 요 폭이 삼천사백육십이거든요. 그래서 깔고 피스문만 박으면 됩니다. 아주 단순하게 작업을 하려고. 그리고 인조잔디가 작업이 너무 <laughs> 간편해요. 아, 아까 그래서 사이즈를 제가 갖고 제가 계속 그 한 개 몇 그 사이즈로 잘라온 거거든요. 무겁습니다. 그게 육십 킬로그램라서. 그렇게 해서 삼천사백칠십으로 해온 거고, 요게 지금 폭이 이 미터입니다. 지금 보면. 어, 그쪽으로 붙여. 오케이. 어.
요, 아니, 요, 요거 어, 됐어. 자, 우리 여기 맞춰야 돼. 여기 잠깐만 있어. 여기 맞춰야 돼. 비켜, 비켜, 손 비켜. 나나? 어, 그렇지. 오케이. 요렇게 하고 밀릴까봐 양쪽 코너에다가는 그냥 피스만 박아주면 요게 그냥 요렇게 훨씬 깨끗한 것 같습니다. 요 자리가. 잠깐만, 됐어. 오케이. 하나만 고정해 놓고 양쪽으로. 그리고 그냥 밑에가 원래 판넬로 지금 작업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간단히 박으면 돼요. 고정이 안 되게 이건 나중에 박을게요. 그 다음에 천오백짜리 만들어 온 거는 여기다가 하려고 천오백짜리를 또 온 겁니다. 요 자리가 딱 그 자리여서. 자, 이거 위에 올리면 돼요. 위에다가. 근데 훨씬 이뻐지지요. 금액이 뭐 이거 몇만 원 갖고 이렇게 이뻐집니다. 이거 들어주세요. 들어. 어. 어. 자, 또, 또 저쪽 나갈 거야. 오케이. 괜찮아. 요렇게 해서 요 놈이 이 미터에 천오백 조금 길기는 한데요. 자, 요게 요 뒤에 붙였어요. 어, 어. 아니, 가만있어 봐. 밑에 넣으면 돼. 밑에 넣을 거야. 미워서. 오케이. 자, 요렇게 여기가 딱 이 미터가 돼서 천오백으로 요걸 딱 자른 거거든요. 밑에는. 이렇게 밑에 잡아서 넣어. 이렇게. 아, 됐어. 뭐 이건 고정할 것도 없이 깨끗해졌죠. 벌써 여기가. 됐습니다. 어, 이따가 체결을 한번 하고, 이거 됐어. 이거 올려놔봐.
조금 이거 이거 맞춰요?
아, 어, 좀 자른 것 때문에 안 돼, 안 돼.
조금만.
이쪽 칼로 해서 그래. 어, 어, 됐어. 나중에 올리면 되고, 이걸 좀 밀면 돼서 됐어. 오케이. 자, 이렇게 하면 요 타석 매트가 <laughs> 이제 완성이 됐고요. <laughs> 현이 너무 간단하죠. 인테리어를 이렇게 몇 분 만에 이렇게 할 수 있으니까 이거 얼마나 <laughs> 간편합니까? 근데 나중에 보수는 하고, 나중에 어, 이게 이제 저희가 설치되어 있는 거, 여기는 스윙팡이랑 스카이트랙이 설치되어 있고요. 어, 조금 고정하는 거는 영상 끝나고 저희가 고정을 더 다 해 놓을게요. 지금은 세 파트로 그냥 깔면은 이 안이 다 상큼해질 것 같아서 어, 인조잔디로 깔면은 너무 좋습니다. 지금 깔다 보니까 냄새가 조금 나요. 며칠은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아이고, 방송이 항상 시간이 정해져 있으니까 어느 정도 일이 맨날 안 맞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쪽 코너에 스크린, 스크린 천도 자꾸 문의를 너무 많이 하셔서 저희가 스크린 천 영상도 한 번 더 찍어야 될 것 같아요. 예전에 스크린 천 영상은 다 찍었거든요. 그렇게 하고 이쪽에다만 설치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까 요게 안으로 이쪽으로 가게. 뭐라도 반대 반대. 요게 안으로 가게. 그래야 이쁘주대. 오케이. 이렇게 해서 어, 여기다 먼저 맞추고, 어, 폭이 삼천사백칠십이고요. 나중에 요 스크린 실내 연습장 만드시고 싶은 분들은 요 사이즈가 현재 저희가 샘플 시공되어 있는 요 사이즈가 괜찮습니다. 삼천오백의 사이즈라서 됐어. 이렇게 하고 오케이 깔아. 야, 이렇게 하면 그냥 간단히 인테리어가 간단해지지 않습니까? 이쪽으로 조금 더 오케이. 그리고 뒤에 오십 센티미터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천 들어. 이렇게 해서 좀 있다가 피스문, 어이구, 이게 <laughs> 뒤에 막 뭐가 숨어 있네요. <laughs> 이렇게 해서 우선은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됐어. 이렇게 해놓으면, 자, 현재 오늘은 이렇게 하면 뭐 시간이 몇 분 걸렸습니까? 저희가 인테, 바닥 인테리어 하는데, 여기는 나중에, 어, 피스못으로 해서 조금 빈틈이 없이 이쪽으로 끌어서, 뭐라도 이거 조금 끌어서 여기 못 박자. 이거 이쁘게 나오게 해야 되겠어. 어, 그렇게 하자. 됐습니다, 회원님. 어, 요렇게 해서 지금 스크린 여기 연습장에, 아, 밑에가 너무 지저분해 가지고 데코 타일을 깔았더니요, 비 맞고 들어올 때 되면 바닥이 조금 이렇게 때가 묻고 그래서, 자, 마무리를 해드리면 인조잔디 바닥에 요거 가격으로 따지면 몇만 원 안 될 것 같아요. 바닥 시공한 가격은 아주 저렴하게 할 수 있는 게 인조잔디인 것 같고, 그 다음에 인조잔디를 이쪽 벽에도 시공할까 싶었어요. 충격 흡수 되는지 이건 제가 테스트를 한번 더 해드려 볼게요. 왜냐하면 이십오 미터에 삼십만 원 전후인데 저희들이 여기 쓴 게 지금 한 아, 칠, 팔 미터밖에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금액 대비 아주 괜찮지요. 그리고 원래는 이 스크린천이 생각보다 예쁩니다, 디자인적으로. 그래서 스크린천을 요 타석 있는 데까지 오고, 이 스크린천 속에다가 폼 하나를 넣으면, 간단한 폼을 넣으면 이게 인테리어가 차라리 더 예쁠 것 같아요.
그래서 스크린 골프 어, 설치하는 어떤 시스템들에 대한 얘기들을 제가 계속 해드리는 거니까, 시스템은 시스템이지만 인테리어는 또 인테리어대로 계속 이렇게 제가 해, 좌충우돌 겪으면서 벌어지는 일들을 설명을 하니까 혹시 따라 하실 분들은 이렇게 시공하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어, 스크린천 가격 이런 거는 또 예전에 영상이 있어요. 나중에 일목요연하게 한번 또 정리를 해드려 볼게요. 저희가 어, 스카이트랙이라는 걸 다시 이전 설치를 합니다. 그리고 조만간에 에스지 골프를 또 설치를 할 거라서 그걸 설치를 하면서 들어가는 인테리어 비용인데, 근데 여기서 조금 착오 생기시면 안 되는 게, 저는 셀프로 만드는 가격이에요. 메이저에서 만드는 가격이랑은 당연히 틀립니다. 메이저 가격들은 비싸요. 평당 막 몇백 합니다. 근데 저희는 그냥 저희가 취미로 즐기면서 할 수 있는 공간, 요 공간에 맞추는 것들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거고, 어, 천상 메이저 뭐 업소에서 설치하려면 그 설치 규정들이 다 있어서 그거는 차라리 그 요, 요 전화번호 밑에 있으니까 거기로 문의하시는 게 훨씬 낫습니다. 오늘은요, 스크린 골프 시스템 중에 밑에 바닥 인테리어 얘기를 잠깐 해드렸습니다. 어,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